자, 이번 시간 저희 미래나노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나노텍을 제가 얼마 전에 분석을 이미 드렸기 때문에 어, 원래는 이 정도 짧은 텀으로는 분석드리지 아니하는 게 맞지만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해서 어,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긍정적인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어, 시월, 십일월 이일이니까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차전지 음극재 관련주로서 신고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추가 상승 기대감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뭐 신고가를 기록하는 거는 저희가 기대 가능했던 측면이 있었어요. 어제자 기준 말씀드릴 때. 하지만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는 부분까지 예측하는 거는 솔직히 가능한 일은 아니었죠. 네, 그랬던 종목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일봉 기준으로 제가 육십이 평 라인 대응 추천을 드렸던 바가 있었어요. 추세적인 관점에서 육십이 평 타고 가자 라는 말씀드렸는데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하게 되면서 육십이 평 라인으로 대응하시라고 하면은 뭐 지금부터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할 때까지는 손절하지 말라는 얘기냐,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라인을 좀 수정을 드리는 차원에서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겠고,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제 급등 나오면 이 차익을 좀 했다가 어차피 길게 봐야 되잖아요. 밀리면 또 매수하는 이런 전략을 취하실 수 있도록 단기 대응 라인을 하나 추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슈 봅니다. 자, 종목명 미래나노텍입니다. 이차전지 음극재 관련주로서 말씀을 드린 바 있던 기업인데, 일단은 원래 사업은 이제 필름 사업을 좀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시가총액 육천억대고, 어, 보시는 것처럼 광학 필름 제조 사업을 영위 중인데, 엘시디 광학 필름, 터치스크린용 메탈 메쉬 필름, 도로 표지판용 차량 후부 반사지용, 재기관, 재기반, 네, 반사 시트, 네, 이런 사업을 영위 중입니다. 제가 어제도 이 내용을 잘 못 읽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차량 후부 반사지용, 네, 재기 반사 시트, 네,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넘어서 상장, 상한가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죠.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 음극재 관련 기업들이 특히 최근에 좋은 모습을 기록을 하고 있고, 어, 미래나노텍에 대해서도 신고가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지만 오늘 상한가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자, 미래나노텍이, 미래나노 신소재가 이제 인수로 인해서 이차전지 사업에 뛰어든 미래나노텍 주가 급등한다라는 내용 관련해가지고 급등한 부분이 아닌가. 그러니까 미래나노 신소재 인수로 인해서 사업에, 이차전지 사업에 뛰어든 미래나노텍이 이슈를 받고 있다라는 그 내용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 어쨌든 대응 방법입니다.
어, 중장기 관점에서는 육십 분봉, 일봉 기준 육십이 평이 맞습니다. 그래서 주가 많이 밀렸다. 한 이쯤 이렇게 볼까요? 네, 차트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 시월 말이었다. 육십이 평 손절 잡고 부근에 왔으니까 매수 가능하죠. 네, 매수 가능한데 지금처럼 이렇게 멀어졌을 때는 무조건 홀딩하라, 이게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육십 분봉 기준, 어, 대응을 좀 추천을 드리자면 대략 오일선 정도가 될 텐데, 오일선으로 잡기 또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으니, 부담스럽다라는 거는 이 시간 단위로 대응을 했을 때 한 시간 만에 얼마나 폭락하고 얼마나 급등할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이거를 부담스럽기 때문에 좀 더 짧은 관점 십 분봉 기준으로 대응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 십 분봉 기준 이십이 평 라인 제시드립니다. 그래서 이탈 마감 시 단기적 관점 매도, 단기적 관점에서 매도 혹은 비중 축소, 비중 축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거를 이탈 마감 시에는 그렇게 해주시고, 그러지 않으면 가져가시는 전략을 취하시면 되겠고요. 많이 밀렸다. 그래서 육십이 평 부근까지 왔다. 이때도 다시 재매수 가능하겠죠. 이런 식의 좋은 결과를 만들어 가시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 십 분봉 이십이 평 이탈하지 않으면 좀 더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